광아, 여러분 조광래입니다. 구독자분 중에 누가 가라고 해서 왔는데 누군지 모르겠네. 암튼 명현만의 연평도 간장게장 검단 본점에 왔습니다. 인천이긴 한데 저희 집에서 좀 거리가 있어서 지금 한 시간 반, 거의 2시간 좀 안 되게 걸려서 온 것 같아요. 일단 제가 간장게장을 알레르기가 있어서 못 먹었었는데 최근에 먹을 수 있게 돼서 아무튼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고 리뷰해 드릴게요. 따라오세요. 뭐 에스컬레이터 왔네? 오. 한 두 명이요. 오. 신기한데?
자, 건강하시고요. 게장 맛있게 드세요. 이거 보니까 공깃밥 하나 더 시켜야겠다. Cheers. Cheers. 아, 미역국?
여기 사장님이 누군가 했더니 버거형 그 유튜브에서도 꽤나 많이 나왔더라고요.
살이 알찹니다, 여러분. 이 가을이라 겨울이라 숙회가. 맛있다. 제가 간장게장을 거의 처음 먹어보는 거라 이 무한리필집에서는 짜지는 않네. 생각 외로. 자, 여러분, 그러면 또 게장 제가 많이 먹어본 건 아니지만 게딱지에다 또 밥을 한번 비벼 먹어줘야죠. 그쵸? 게딱지. 게딱지에다가 그냥 맨밥도 되는데 이 알밥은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한 숟갈 퍼서 넣은 다음에, 아, 그리고 중요한 게 이 게딱지에 이 사이드 부분을 잘 파주셔야 돼요. 여기가 제일 맛있거든요. 많지는 않네. 이 사이드 부분에 있는 내장, 여기가 진짜 제일 맛있는 거예요. 이걸 안 먹으면 뭐 게딱지를 안 먹은 거죠. 자, 알밥이랑 되게 잘 어울린다. 솔직히 오기 전에 좀 너무 많이 짜서 많이 못 먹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을 했는데 그런 걱정은 없네. 여러분 연평도를 가보셨나요? 연평도? 제가 연평도를 두 번을 가봤습니다. 92년하고 94년에 초등학교 때랑 중1 때죠. 그때는 연평도 가기가 굉장히 힘들었었는데, 그래서 연평도에서 기억나는 게 연평도가 꽃게가 많이 잡혀서 아주 꽃게를 원 없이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. 양념게장은 괜찮네. 여러분 짜볼게요. 우와, 살 보이시죠? 짜서 비벼 먹을까? 아니, 그냥 먹는 거야.
아, 근데 양념게장이 내가 그동안 많이 먹은 건 아니지만 좀 먹었던 게장하고 조금 다르네요. 약간 매콤한데 뭔가 약간 바비큐한 향이 들어가 있는데요? 이 매운맛의 이게 정체가 뭐야, 뒤에? 우와, 대박. 우와, 여러분 보이세요? 우와. 저희 공깃밥 2개랑 게좀 좀 더 부탁드릴게요.
공깃밥 2개요?
네. 약간 공깃밥 2개 느낌이에요. 야, 니네 4개 필요한 것 같은데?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. 살이 보이게. 그다음에 양념. 죽이지 않습니까? 아유, 다행이네요. 어쨌든 드실만 하니까 다행이에요. 그냥 한 번 먹었는데 야, 나가자 이랬으면. 아유, 건강하시고. 아니 근데 다음에 그냥 촬영 아니더라도 와볼만 할 것 같은데? 아. 자, 여러분 게다리에 붙은 살 보이세요? 자, 여러분 망근이가 양보해준 게딱지 밥 한 숟갈 또 넣어서 너무 많이 넣을 필요 없어. 항상 중요한 꼬다리 내장해서 아, 죽인다, 죽인다. 요 막하고 해서 딱 해서 이렇게. 자, 한 입 드세요. 아, 이 맛이야. 대박. 대박 이 맛이야. 계란 후라이. 계란 후라이 하고 있는 망고님. 아유, 또 이런 가정적인 남자. 잘하네, 계란 후라이. 아주 훌륭해. 준비한, 오, 게장. 그리고 보면 여기 이 미역국이 정말 중간에서 균형을 잘 잡아주는 거야. 약간 입을 좀 개운하게 해주고. 생각해보니까 밥 비벼 먹을 때 계란 후라이 한두 개씩 넣어서 같이 비볐으면 더 맛있었겠네. 이 매운 양념에 뭔가 단맛을 이끌어내는 그 재료가 맛있네요. 매실청 같기도 하고. 게살, 게장 국물 한 스푼에 계란까지 해서. 자, 아, 맛있다. 야, 게딱지 많이 먹었어. 너도 하나 먹어.
게딱지 안 먹어.
와, 진짜? 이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니야, 근데?
나는 별로 맛없어.
난 이 특유의 비린내. 그러니까 내가 철 들고 이게 한 2, 3년 전에 먹을 때, 아, 왜 게딱지에다 이렇게 넣어서 비비고 그걸 환장하는구나. 이거 알았어. 먹어보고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
난 게 살만 좋아해.
진짜?
내장은 별로.
난 이 솔직히 내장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내장 특유의 비린 맛. 아, 여러분. 미치겠죠? 미치겠죠? 여기에 우리 또 계란 후라이 반숙이 들어간 밥을 딱 한 숟갈 싹 해가지고, 아, 국물 흘리면 안 돼. 진짜. 눈물, 다른 건 흘려도 이건 흘리면 안 돼. 와, 진짜 이 비린내 너무 좋아. 그리고 밥을 조금 넣어서 이 비린 맛을 더 세게 해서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. 그래, 약간 축축하게. 그래, 막도 살아있고. 그래, 그래, 이거야. 아, 으아, 죽는다, 죽는다, 여러분. 아, 보이십니까? 이 까만 게 그 막이에요. 아, 야. 어떻게 시간 나면 우리 집에서 꽃게탕도 한번 먹었어야 되는데, 우리 꽃게가 싸서. 여러분, 제가 꽃게 뚜껑을 다 먹는 게 아니라 우리 만근이는 내장이나 뚜껑을 싫어한대서 제가 다 먹고 있습니다. 고맙게도. 자, 여러분, 명현만 연평도 간장게장 명현만에 일단 연평도가 들어가서 좀 너무 좋았고요. 제가 연평도랑 뭐 많은 추억이 있어서, 그리고 거의 2시간 걸려서 집에서 왔어요. 버스 타고. 근데 생각보다 맛있었고, 제가 간장 알레르기가 있었는데 뭐 그런 거 신경 안 쓸 정도로 너무 맛있었고, 저희가 지금 밥 2공기에 2번 리필을 시켰습니다. 그러니까 한 번 더 리필을 시켰어요. 그래서 4마리씩 먹은 거라고 하는데 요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더 먹기에는 조금 뭐 좀 더 양이 많으신 분들은 그렇겠지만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 이렇게 먹은 게 너무 좋았고, 가까운 데 있다면 가끔 한 두세 달에 한 번 정도씩이면은 좋을 것 같은 그런 가게였습니다. 아무튼 오늘 여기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와서 또 맛있게 먹고 가고, 예, 또 다음 맛집에서 또 만나는 걸로 해요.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광바.
뼈를 이렇게 싹 발라놓은 것 같아. 물로 닦고 물로. 종이컵에 물 없어?
여기?
그래. 안 보여? 거기랑 인중이랑 아니 여기랑.
다?
근데 됐어.
<laughs> 역시 매니저가 있어야 돼.
누가 보면 양념게장 처음 먹어본 사람처럼.
근데 내가 약간 이런 거 좀 약간 이렇게 좀 칠푼이처럼 먹는 타입인 것 같아.
그러니까 근데 그럴 때 먹고 난 다음에 나갈 때는 깨끗하게 그냥 얼굴 하고서 나가야지. <laughs> 먹을 때 뭐라고 그러는 거 이거 아니지만.
잘 먹었습니다. 자, 옷 좀 입자. 천천히, 천천히.
나도 잘 먹었.